영아부 친구들 안녕. 마이크 점검하다가 조금 늦었습니다만 또 그 사이에 많은 친구들이 왔어요. 5월의 달 가정의 달로 보내고 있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한 분 한 분 다 만들어주셨는데 내가 최고의 선물이야 하면서 이 찬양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최고의 선물. 우리가 최고의 선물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당신입니다. 최고의 선물. 네, 감사합니다. 다음 찬양 이어서 해볼 건데요. 하나님께서 우리 하나하나를 다 만드셨어요. 감사하며 오늘 하루 보내겠습니다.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만드시고 보기에 심히 좋았더라 말씀하셨네. 하지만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그 어떤 세상보다 그 어떤 만물보다 하나님 가장 기쁨은 날 만드심이라.
오늘도 거룩한 한 주 되시기를 소망하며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 지은 저희의 죄를 모두 용서하여 주옵시고 저희의 삶이 주님과 동행하는 삶 살게 해주세요. 오늘은 목사님을 통해 한나의 기도를 들어주신 주님에 대한 말씀을 배웁니다. 말씀을 통해서 진심으로 주님을 찾는 사람의 기도를 기억하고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을 알게 해주시고 저희의 삶이 고난 가운데라도 기도를 통해 주님을 찾는 인생 되게 해주세요.
저희 영아부 식구들 코로나에 재감염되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예배당이 예전처럼 친구들로 어서 가득 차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우리 시간 함께 나누는 말씀은 사무엘상 1장 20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장 20절 말씀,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1장 20절 말씀 함께 시작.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함이더라. 아멘. 우리 친구들 다 함께 두 손 모으고 기도합시다. 자, 기도손, 누가 기도손 잘하나? 기도손. 이렇게 기도하려고 하는데 어떤 친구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난 기도하기 싫어. 기도를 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친구는 다른 친구들이 기도를 할 때 다른 친구가 장난치는 거예요. 야, 너도 기도하지 마. 같이 나랑 놀자. 노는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는 다른 친구들 다 두 손 모아 기도하는데 막 다른 친구들 보면서 힝, 나 싫단 말이야 하면서 투정을 부리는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의 모습이 바른 모습일까요? 아니면 잘못된 모습일까요? 네, 이 친구의 기도의 모습은 잘못된 모습이에요. 우리 친구들 기도할 때는 어떻게 하나요? 네, 두 손을 모으고 하나님께 마음 다해 기도하는 것이죠. 그래요. 기도는 정말 중요한 것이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이고 하나님께 우리의 간구를 올려드리는 시간이에요. 오늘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의 이름은 바로 한나라는 어머니예요. 이 한나라는 여인이 이제 하나님께 눈물을 흘리며 기도해요. 이 여인이 이렇게 눈물을 흘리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왜 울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을까요? 이 어머니가, 이 여인이 울면서 기도하는 이유는 바로 괴롭힘을 당했기 때문이에요. 브닌나라 하는 여인에게 괴롭힘을 당하는 거예요. 남편 엘가나가 있는데 이 엘가나에겐 두 명의 아내가 있었거든요. 브닌나와 한나인데 이 브닌나에게는 자녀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한나를 못 살게 구는 거예요. 당신은 자녀가 없잖아.
하면서 한나를 못살게 굴고 괴롭히는 것이었어요. 이러한 상황 가운데 한나는 정말 나에게 자녀를 주세요. 하나님 나에게 자녀를 주세요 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너무나 간절히 기도하는 모습 가운데 엘리 제사장이 보고 한나가 술 취했나? 라고 생각할 정도로 이제 한나가 간절히 기도했어요. 이 엘리 제사장이 이제 한나를 깨워서 이제 같이 이야기를 나누는 거예요. 왜 술 먹었냐고 이야기를 하면서 서로 이야기를 나누는데 한나가 자신의 사정과 처지를 이야기하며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했더니 엘리 제사장이 아, 너 당신의 기도대로 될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해 줬어요. 이러한 대답 가운데 한나는 이제 모든 기도를 마치고 기쁨으로 확신 가운데 집으로 돌아갔답니다. 이 한나는 자녀를 낳았을까요? 못 낳았을까요? 맞아요. 와, 너무 잘하시네요. <laughs> 남편 엘가나 사이에서 하나 귀한 아들을 낳았어요. 이 아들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신현삼? 아니죠. <laughs> 사무엘이라는 아들을 낳았습니다. 한나가 간절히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 여인의 기도를 들어주신 거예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기도하는 시간은 너무나 중요해요. 우리 친구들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다 들어주시고 응답하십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는 두 손 모아 기도해야 돼요. 바로 우리 친구들이 맛있는 음식을 먹거나 혹은 가정을 위해서 혹은 모든 관계 가운데 하나님 따라해볼까요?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의 기도를 드려야 돼요. 또한 우리 친구들이 잘못된 일을 한 적이 있어요. 엄마 말을 안 듣고 엄마 속을 괴롭혔던 적이 있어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어떻게 기도하나요? 따라해볼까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가정이 아픈 사람이 있어요. 자신의 동생이 열이 나서 누워 있어요. 그렇게 될 땐 우리 친구들 어떻게 기도해야 되나요? 따라해볼까요? 하나님 고쳐주세요. 그래요. 우리 친구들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 기도 가운데 응답해 주신답니다. 우리 친구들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해요? 두 손을 모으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한나가 간절히 기도했던 모습을 기억하며 또한 들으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고쳐주세요. 모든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기도하는 친구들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래요. 우리 부모님들도 마찬가지죠. 오늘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 낳아 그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 이름이 무엇인가요? 사무엘. 사무엘. 혹시 지난주에 담임 목사님 설교하실 때 잘 들으셨나요? 사무엘의 이름의 뜻이 무엇이죠?
할렐루야. <laughs> 네, 슈무엘이라고 해서 그의 이름은 하나님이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한나가 자신의 자녀의 이름을 지어줄 때 확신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그 이름 가운데 능력을 행하셨다. 이 모든 일을 하나님께서 행하셨다. 나에게 자녀를 낳게 하신 분은 바로 인간의 관계가 아니라 인간의 노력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다. 그의 이름은 하나님이시다 라고 확신 가운데 이름을 지어준 거예요. 그런데 그 뒤에 무엇이라 말씀하고 있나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사무엘이란 이름이 나오고 그의 이름은 하나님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내가 이 전능의 하나님께 구하였다. 그 사무엘을 요청했다. 자녀를 낳을 수 있도록 기도했다라고 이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한나란 여인은 확신과 믿음 가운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분명히 알았고 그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으셨다라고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어머니의 기도, 한나의 기도입니다. 우리 부모님들도 이러한 확신 가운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고 그 모든 상황과 형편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는 우리 부모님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인 한나의 기도를 들으셨죠. 와, 제가 느끼는 것은 이렇게 여인 한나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는 우리 부모님들의 기도도 반드시 들어주십니다. 어느 한 여인이 있었어요. 그 여인이 결혼을 했는데 믿지 않는 가정과 결혼을 한 거예요. 자녀를 낳았고 이제 그 여인이 마음에 기도의 제목이 있었어요. 무엇이냐면 자녀 가운데 이제 딸이 있고 아들 셋이 있었는데 이 아들 셋 중에 한 명이 목사의 길을 갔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그 기도의 제목이 있었어요. 남편이 교회를 잘 다니지 않았지만 그 신앙이 끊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자녀에게 흘러가기를 원했답니다. 그 세 명의 아들 가운데 한 명이 목사님이 됐어요. 그 여인의 이름 누구일까요? 네, 조정자 희자. 네, 저희 어머니십니다. <laughs> 어머니께서 어렸을 때부터 아들 셋 있는데 한 명은 하나님께 바쳤으면 좋겠다라는 그러한 기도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와, 어머니의 기도가 무섭구나, 무섭구나. 피부로 느꼈어요. 우리 부모님들 정말 지나가면서 하는 기도, 우리 자녀를 위한 기도 하나님께서는 다 들으십니다. 그래서 기억하시고 정말 기도하는 어머니께서, 기도하는 아버지께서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가정을 믿음으로 세우기를 기도하고 또한 자녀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가정이 되길 기도하시는 우리 기도하는 부모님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 우리 다 함께 두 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어떻게 기도하라고 했어요?
네, 두 손을 모으고 누가 기도 잘해? 우와, 우리 하빈이 너무 기도 잘해요. 두 손 모으라고 했더니 박수 소리가 나도록 쫙 하고 손을 모았어요. <laughs> 자, 두 손 모으고 눈을 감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한나의 간절한 기도 가운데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귀한 아들을 주신 사무엘을 주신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 한나의 기도 가운데 이제는 우리가 주님께서 들으시는 기도의 자녀, 또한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한 모든 죄사함의 용서를 구하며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간절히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셨사 그 손을 모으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응답의 열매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의 역사가 가정 가정마다 기도하는 그 손마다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가정 가운데 우리 부모님들이 함께 기도합니다. 자녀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가정 가운데 이루어지길 간절히 기도할 때에 그 기도수를 들으시고 그 기도의 제목 가운데 하나님의 가정을 인도하시고 채워주시고 보호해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한 주간도 은혜 가운데 기쁨 가운데 또한 감사의 제목 가운데 살게 해주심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예배의 자리를 기억하며 하나님께 나왔사오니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더해주시고 또한 오늘 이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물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리오니 이 구별된 믿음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이 예물과 그의 삶을 하나님께서 흠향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드린 손길 가운데 하나님의 언약의 역사가 일어나길 원합니다. 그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며 나아가오니 하나님께서 그 믿음 가운데 그 모든 삶을 돌봐주시고 사랑하는 주의 자녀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하늘의 지혜를 더해주시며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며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빛을 발하며 많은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나아가는 주의 귀한 복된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혹시라도 가정 가운데 아픈 가족이 있지 않습니까? 그 가정들을 다 한 사람 한 사람 다 기억하여 주시사 건강하게 낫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복된 가정을 또한 교회를 섬기며 나아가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예물이 쓰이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생명이 살아나는 역사가 일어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가 든든히 세워지길 원합니다. 주님께서 귀한 역사를 이 예물을 통하여 은혜 허락하여 주시사 일으켜 주시고 이 예물이 쓰이는 곳곳마다 많은 생명이 살아나는 역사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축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역사 축복하심이 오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전능하신 하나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그 기도 가운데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사랑하는 주의 자녀의 기도의 자리 위에, 또한 사랑하는 부모님들의 그 양육의 현장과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는 그 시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안녕하세요. 영아부 예배 온 아가들 우리 환영합니다. 저희 영아부 예배는 다음 주 5월 29일까지 오전 9시 25분에 영아부실에서 드리고요. 6월 5일부터는 10시 예배로 돌아갑니다. 네, 많은 가정 현장 예배에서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행복 나눔 축제 5월 한 달간 계속되네요. 네, 우리 교회에 모두 나와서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공과는 집에 가셔서 육과 하나님은 죄를 반드시 심판하세요 라는 내용의 공과를 해서 밴드에 올려주세요. 네, 우리 잘 해주는 우리 아가들이 이렇게 현장 예배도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암송 한번 할게요. 룻기 2장 12절 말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시작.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룻기 2장 12절 말씀. 아멘. 감사합니다. 영아부 예배 마치겠습니다.